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고 앞이 보이지 않아도 기도하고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다고 손가락질 할지라도 기도하면서 결국에 소망을 이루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앞에 여러 문제와 어려움이 산적해 있고 교회적으로는 건축의 막바지 과정 또 재정의 문제들이 있지만 이것들이 우리에게 재앙을 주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임을 기억하면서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시고 응답하실 주님을 붙잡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함께 보게 됩니다. 이 비유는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비유입니다. 어제 큐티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어떤 모습이 일어나게 될지, 어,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마지막 때에 어떤 관점으로, 어떤 가치관으로, 어떤 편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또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할지를 말씀하셨었는데, 그 본문과 이어지는 본문으로 마지막 때가 혼돈하고 또 노아와 롯의 때와 같이 죄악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또 해야 할 일, 그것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앞에 많은 상황들이 놓여지는데 그때에 그 상황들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낙심할 수 있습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은 낙심이라는 그 단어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를 원어적으로 풀어보게 되면은 완전히 정신을 잃다, 또 녹초가 되어버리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인생 가운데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혼비백산하여서 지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기 때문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역전의 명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겉보기에는 낭망할 수 있던 그런 문제, 그런 걸로 말미암아서 어려울 수 있으나 결국에 천국 본향을 향하는 인생, 그리고 그것이 진짜 소망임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역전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며 믿음 지키는 자에게 낙심, 낭망 이런 단어는 전혀 그 사람과 상관없는 미래를 허락하여 주시는 역사, 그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 우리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부터 비유로 말씀을 시작하시는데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재판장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존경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재판관이었으며 하나님의 심판을 가벼이 여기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권력이 있으니까 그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나무인격으로 대하면서 재판을 할 때도 부정부패를 일삼고 억울한 자의 탄원이나 간청이나 요청은 듣지도 않는 그런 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서 사건이 시작되는데 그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과부가 찾아가서 자신의 원수가 자신에게 원한 진리를 했다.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라고 청하는 사건을 의뢰합니다. 허나 그 재판장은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는데 이 가난한 과부의 청을 들어줄 리가 있겠습니까? 얼마 동안 그녀의 의뢰를 계속하여서 거절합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아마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도 않고 귀찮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계속하여서 거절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갑자기 재판장의 독백이 등장하는데 사 절 오 절의 내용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긴 하다만, 아, 이 과부가 계속하여서 요청을 하는데, 계속하여서 날 찾아오는데, 아, 그러면은 내가 굉장히 귀찮아질 것 같다. 아, 그냥 요, 요청한 원한을 풀어주고 말자. 그래야지 내가 덜 귀찮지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나와 있듯이 과부가 재판장을 계속해서 찾아오면서 번거롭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번거로움은 재판장에게 괴로움이 되었습니다. 번거롭고 괴롭게 할 정도로 계속하여 간청하고 또 간청하고 크게 소리내어서 들으라고 외치기도 하면서 간청했을 것입니다. 요즘 같으면은 카톡도 보내고 전화도 하고 직접 찾아가고 이메일도 보내고 편지도 보내고 택배도 보내고 하면서 간청했을 것입니다. 여러 방면으로 아주 귀찮게 했을 것입니다. 과부가 그렇게 끈질기게 재판장에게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하니까 재판장은 그 과부의 청을 들어주게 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재판장이 요청을 들어준 이유, 그것은 재판장이 마음이 선해지고 뭐 착해지고 변화되어서 들어준 것이 아니라 어찌됐든 간에 귀찮게, 번거롭게, 괴롭게 청하였던 그 여인의 그 원한, 그 원한이 그 여인의 그 간청으로 말미암아서, 계속하여서 간청함으로 말미암아서 어쨌든 간에 풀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듣고 한번 생각해보라 하셨습니다. 이 재판장은 불의한데도 번거롭고 귀찮게 하는 여인의 요청을 들어주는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이 여인의 요청과 같은 택하신 백성들의 그런 요청이라면 그 그들의 원한, 원한을 풀어달라는 그 요청이라면 반드시 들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시는 것입니다. 오래 참는 사랑으로 택하신 자들과 함께하지 않으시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의로우시고 선하신 분이십니다. 불의한 재판장과 같이 악한 인간조차 그 요청을 들어주는데 가장 선하시고 완전하시며 의로우시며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요청들, 간구를 듣지 않으실 리가 있겠습니까? 이 본문을 보면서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너무나 쉽게 막을 내려버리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불의한 재판장 앞에 서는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를 번거롭게 하고 괴롭게 하였습니다. 근데 저 같으면은 이와 같은 상황에, 불의한 재판장 앞에 서는 상황에 아, 내가 이 사람에게 아무리 요청한다 한들 들어줄 생각도 안 하는 그런 사람임을 익히 들어서 알고 있고, 그를 조금 귀찮게 했다가 오히려 내가 불이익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번 요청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 후에 들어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일 때, 그런 그 상황으로 치닫게 되는 것 같을 때, 그럴 때는 제 생각, 제 꼼수, 제 잔머리를 굴리면서 다른 생각을 좀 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모습도 이렇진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먼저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온갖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기도만 하고 있을 순 없다 하면서 여러 세상적인 방법, 내 생각, 내 판단을 먼저 앞세워서 결국 기도보다 세상의 생각, 판단, 지식을 더 따라가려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분명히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또 레마의 음성을 통해 알려주신 그것을 우리가 실천하고 행할 필요는 있지만, 조급한 마음으로 기도해보지도 않고 두려워서 기도하기보다 다른 방법, 내 꼼수, 잔머리 이런 것을 찾아가는 모습이 있었다면 오늘 이 아침 조금 더 주님 앞에 머물러 기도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오늘 이 과부의 모습처럼 하나님이 번거, 번거로우실 정도로 또 귀찮을 정도로 아, 정말 얘가 기도하는 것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겠네, 괴로워 죽겠네. 하나님께서 잠을 주무시거나 괴로우시진 않겠지만 그러실 정도로 끈질기게 끝까지 손만한 작은 구름이 보일 때까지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괴로워하시고 귀찮아하실 분이 절대 아니지만 그러실 정도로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는 인생, 또 계속하여서 하나님께 요청하고 또 간구하며 기도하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또 가정에서도 기도하시고 운전을 하면서도 기도하시고 걸어가면서도 기도하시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오늘 과부의 요청과는 조금 다르게 우리의 기도의 자세, 기도의 방향, 그것은 내 뜻을 이루어 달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그 상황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달라고, 또 이를 통하여서 나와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바라보게 하여 달라고 하는 기도의 모습이 우리의 기도의 기도가 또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문제 해결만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해야 할 텐데, 만약 문제 해결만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나아간다면 십칠 장의 십이 절 이하에 나오는 나병 환자들 중 아홉 명처럼 믿음을 잃고 결국에 하나님께 다시 나아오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어리석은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그 문제 해결이 축복이 아니라 문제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존재가 변화되는 것이 축복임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그 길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외의 모든 것은 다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이 말씀 기억하면서 말씀 의지하고 믿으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끈질기게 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재판장도 악한 부모라도 그 요청을 들어주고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물며 선하시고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하물며 하물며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린 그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선하고 완전하고 아름답게 응답하실 하나님께 믿음을 보이기만 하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이 믿음, 이 믿음의 특성 중 하나는 그런데 바로 지속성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기도하며 믿음 지키며 기도한다고 하긴 하는데 그 변화가 미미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이 변화가, 상황이 확 바뀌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믿음을 지킨다고 했지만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조롱할 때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특히 기도를 이어가고 믿음 지키고 살기가 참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십칠 장에서 보았듯이 노아와 롯의 때와 같이 패역하고 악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우리에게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기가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지속적으로 끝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겠다 하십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하여야 할 줄 믿습니다. 손만한 작은 구름이, 작은, 작은 구름을 보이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그것으로 내리쬐는 강렬한 떼약볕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 분명히 기도하는 자에게 소나기로 적셔주실 소망의 하나님, 응답의 하나님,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이미 십자가에 죽으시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권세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끝까지 기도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승리의 면류관을 선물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인내의 싸움, 끊임없는 그 싸움일지라도 결국에 이기는 싸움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 의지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삼백육십구 장 함께 찬송하신 후에 우리 지속적으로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겠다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